우리 연구실은 사람, 환경, 미래를 위한 에너지 전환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우리가 생활하는 거의 모든 것은 지난 백오십 년 동안의 화석연료 사용의 산물이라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빠르게 경험했던 달콤함으로 인해 느리지만 치명적인 위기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기후변화의 위기를 막기 위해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특별히 우리 스마트그리드 연구실에서는 친환경 깨끗한 전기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또 안정적으로 발전하고 공급하기 위한 다양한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발전의 가변성은 이미 충분히 크고 복잡한 전력 시스템의 새로운 불확실성을 야기하고 안정적인 전력 생산 공급을 위한 큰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편 친환경 발전기는 대형 회전기가 없고 전력전자 인터페이스로 연결되어 있다는 기계의 전기적 특성의 차이도 존재해서 전력 시스템 전체의 dynamics가 많이 바뀌고 있어 여기에 대한 대책도 필요합니다. 전력 시스템을 계획하고 운영하고 또 소중한 에너지를 사용하는 우리의 자세에 큰 변화가 요구되는 부분이 있죠. 매우 도전적인 문제지만 관점을 달리하면 엄청난 발전의 기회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후 친화적인 에너지 전환을 통한 시대적 과제에 동참하여 더 좋은 세상을 위해 세계적인 수준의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 우리 멋진 스마트 그리드 연구원들의 얘기를 들어볼까요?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에너지는 발전과 송전을 거쳐 에너지를 소비하는 부하에 전달이 됩니다. 우선 발전 단계에서는 수력, 화력, 원자력, 신재생 에너지 등 다양한 형태의 에너지들을 발전소에서 전기에너지로 변환합니다. 그리고 발전소와 전기에너지를 소비하는 부하는 일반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둘 사이에 설치된 송전선을 통해 생산된 전기에너지가 전달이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전기에너지가 최종적으로 이를 소비하는 부하에 전달이 됩니다.
최근 국내 및 해외 뉴스를 보면 신재생에너지와 관련한 뉴스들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국내 역시 태양광, 에너지 저장 장치, 풍력, 연료전지 등의 설치 및 운영이 보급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보급률은 높아질 전망입니다. 하지만 신재생에너지원의 증가로 인해 전력계통 운영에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계통 운영, 출력 예측, 안정도 유지, 정전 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많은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존 전력 운영은 화력 기반의 발전을 통해 송전을 거쳐 소비자 부하로 전력이 전달되었다면 앞선 뉴스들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전력 생산에 신재생에너지 자원 기반의 발전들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기존과 달라진 전력계통을 보다 안정적으로 운영 및 유지하기 위해 저희 스마트그리드 연구실에서는 신재생에너지원의 제어 연구, 내향성 연구, 예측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어 연구는 신재생 에너지원의 제어성을 활용하여 계통의 전압 및 주파수 불안정 상황을 개선시켜 안정성을 높이는 연구이며, 영향성 연구는 신재생 에너지원 모델링을 위한 측정치 기반의 데이터로 신재생 에너지원의 파라미터를 추정하여 파라미터의 불확실성을 고려한 안정도를 파악하는 연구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측 연구는 신재생 에너지원의 출력의 변동성을 사전에 예측하여 실제 계통 운영의 예측 결과를 기반으로 단기, 장기 발전 수전을 계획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합니다. 저희 스마트그리드 연구실에서 수행하는 신재생 에너지원 관련 연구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가 사용자에게 전달되는 통로를 전력 송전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최근에는 친환경 발전원의 확대와 계통의 복잡성이 증대되면서 고전압 직류 송전 시스템 에이치브이디씨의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 연구실에서 진행하고 있는 에이치브이디씨 송전 시스템과 관련된 연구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력 변환 기기의 기본적인 기능인 전력 제어에 대한 연구입니다. 전력을 제어하면서 에이씨, 디씨 전압을 유지하는 것을 포함하며 친환경 발전의 증가와 같은 전력 환경 변화에서도 재기능을 할 수 있도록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기본 주파수 외에 고조파 성분이 존재하게 되면 원하지 않는 왜곡이 발생하게 됩니다. 에이치브이디씨의 고조파 영향성을 분석하기 위해 에이치브이디씨가 생성하는 고조파 특성과 전력계통의 특성을 분석하는 연구를 수행하였습니다. 에이치브이디씨 동작 중에 전도 손실, 스위칭 손실을 포함한 다양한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수학적 분석을 통해 손실을 계산하고 이 결과를 시뮬레이션으로 검증하였으며 해당 연구를 바탕으로 지유아이 프로그램을 제작하였습니다. 에이치브이디씨 시스템 내부 혹은 전력계통에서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데 사고 시 발생하는 현상과 영향성을 분석하고 이로부터 에이치브이디씨와 전력계통을 보호하는 연구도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저희 연구실에서는 에이치브이디씨의 기본적인 제어부터 사고, 보호까지 다양한 연구를 통해 안정적인 송전 시스템을 구성하기 위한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전력 시스템을 안정적이고 경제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부하 예측과 부하의 영향성에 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부하를 시간별로 어느 정도 사용하는지 정확하게 예측하면 우리는 발전소의 발전 시간과 전기의 생산 비용을 고려하여 소비자에게 안정적이고 경제적으로 전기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력 시스템에는 발전기의 고장, 송전선의 탈락 등 다양한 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 이러한 사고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전기를 공급할 수 있도록 모델 기반으로 전력 시스템을 분석합니다. 분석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사고 상황에서 전력 시스템의 전기를 소비하는 부하의 특성을 정확하게 모델링해야 합니다.
현재 부하는 산업의 발달, 기술의 발달, 환경적 요구로 오토 부하와 인버터 인터페이스 부하가 증가하고 소규모의 신재생 에너지원이 도입 및 증가되어 그 구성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택, 빌딩 등의 태양광 풍력 설치로 인해 부하의 시간별 패턴은 신재생 에너지원의 변동성과 전기 소비량의 변동성이 합쳐진 새로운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스마트그리드 연구실은 부하 패턴의 변동성을 예측하기 위해 날씨 데이터와 설비 용량 등 다양한 데이터를 입력 데이터로 활용하고 딥러닝 구조를 사용하여 실시간으로 부하를 정확하게 예측하고 총 부하에서 신재생에너지원의 발전량과 실질적인 전기 소비량을 추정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변화하는 부하 구성에 발맞추어 오토 부하, 신재생에너지원 등의 특성을 반영할 수 있는 모델을 선정하고 측정 데이터 기반의 모델 파라미터 추정과 이러한 기술의 활용성을 높이기 위한 부하 모델링 툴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연구원들의 현장감 있는 얘기를 잘 들으셨나요? 정말 다양한 연구를 하고 있죠. 다양한 산학협력, 국제협력 과정을 통해 우리 연구실의 학생들은 세계적 수준의 연구 역량을 키우며 각 산업계에서 탐내는 최고급 전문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력 시스템은 인간이 만들어낸 가장 크고 또 복잡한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고장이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높은 품질의 전기가 매우 안정적으로 공급되고 있죠. 친환경 에너지 전환의 시대적 과제 해결 과정에서 이 전력 시스템은 많은 변화를 경험하고 있고 몇몇 변화는 제법 큰 도전과 위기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연구원들과 저는 에너지 패러다임 변화의 중심에 있고 또 지속 가능한 미래 사회 발전에 공헌할 수 있다는 사실이 매우 반갑고 한편 감사합니다. 우리 정부를 포함 미국, 독일 등 많은 국가는 기후 친화적인 산업을 융성해 경제 성장과 고용 확대 효과를 얻는 그린 뉴딜을 주장하고 추진하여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향후 이삼십 년 동안 전 세계가 동참하여 에너지, 통신, 교통의 주요 인프라를 기후 친화적으로 바꾸자는 주장으로 관련 산업의 발전으로 보다 활발한 연구 지원 및 활동 기회가 기대됩니다. 더욱 멋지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는 엔지니어를 꿈꾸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변화와 발전을 경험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